안녕하세요. 물건이 가장 많은 부동산 청용공인중개사 TV입니다. 물건에 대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대출 상담도 환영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 현재 표시된 부분 인근 스리룸빌라 내내입니다. 정제초등학교 도보 9분 안산공업고등학교 도보 10분 중심상가 도보 1분 버스 정류장 도보 1분 수인산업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생활 편의가 좋습니다. 건물 외관입니다. 총 4층 중 3층입니다. 현 공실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부곡프라자 인근으로 생활 편의가 좋습니다. 보시면 맘에 들어 하실 겁니다. 빨리 보세요. 주방입니다. 주방쪽에 다용도실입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중간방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저희 청용공인중계사 사무소는 한자리에서 10년 이상 영업중으로 언제나 친절상담, 책임중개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